자, 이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는요, 로봇손 관련된 종목입니다. 로봇손. 자, 계속해서 이제 이 로봇손 관련돼 가지고 테슬라와 연관이 계속해서 좀 되고 있었던 그런 종목인데, 자, 지금 최근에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졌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도 그렇고요. 그리고 LG전자도 그렇고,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국내 쟁쟁한 전자기업들이 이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에 진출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지금 전반적으로 우상향이 되게 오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어제 같은 경우는요, 사면 관련돼서 사면에서 지금 글로벌 빅테크 기업 두 곳과 지금 이 로봇 액추아티 수출 관련돼 가지고 지금 임박이 됐다, 수출 계약 관련된 계약이 이제 임박을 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들려오면서 사면 같은 경우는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이제 관련된 종목들 뭐 한라캐스트도 그렇고요. 그리고 티로보틱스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요, 그 옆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사면 관련된 내용들도 있겠지만 지금 현대차 그룹에서요, 현대차 그룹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현대차 공장에 투입이 됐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와, 드디어 공장에도 휴머노이드 로봇 투입이 현실화가 됐다라는 기대감이 들려오면서 굉장히 좀 다시 한번 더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하지만 오늘 외인들에서의 매도 물량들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의 매도 물량들이 지금 어제부터 해서 좀 크게 나오면서 윗꼬리가 길게 달리는 모습을 보여줬다.